답이 뭐냐? 수업 준비한 지 오래돼가지고 기억이 안 나. Create a cloak of invisibility. 그러니까 비가시성의 망토를 만들어낸다? 안 보이게 한단 말인가 본데? 뭔 내용이더라? Some deep sea organisms. 아, 깊은 바다에 있는 organisms 하면 생명체, 유기체 이런 뜻 아니야? 그런 애들은 are known. 그러니까 뭐로 알려져 있느냐? To use, 사용하는 걸로 알려져 있는 거예요. Bioluminescence 이렇게 했는데 야, SENC 이게 참 명접인데 이게 어려운 말들의 명접. Lumin은 빛이에요, 빛. 그렇잖아요. 그래서 이게 illuminate 뭐 이런 게 있잖아요. 비추다 이거 할 때. 능률을 다 했어요. 그러니까 생명체가 빛을 내는 거란 뜻이에요. 그래서 lumin이 빛이기 때문에 우리가 저 전구 같은 거 lux 할 때 그 lux가 LUX가 빛이에요. 그니 니네가 그 서울대 마크인가 있때문에 Veritas, Lux Mea 뭐 이렇게 돼요. 이거 라틴어예요. 얘는 워낙 유명하죠. 진리는 나의 my 빛이에요. 빛, light. Lux가 이게 빛이라는 뜻이에요. Lumin이 이게 빛이라는 뜻이라고 어근이. 생명체가 빛을 내는 짓거리를 하기 위해 생물 발광을 사용하는 걸로 알려져 있다는 거예요. As a lure, 가짜 미끼라는 말이네요. 뭐 하기 위해서? To attract prey with a little glow. 그러니까 약간의 섬광으로, 빛이죠. 빛으로 먹이를 끌어들이려고 하는 거죠. Imitating, 그러니까 흉내내며, mocking, MOCK가 MOC 또는 mimicking. 이게 mimic인데 mimicking 하면은 이제 mimic이 흉내내다인데 mimicking은 K가 나와요. 뜬금없이 mimicking 되면 저게 무슨 그 뭐야 용암마을 근처에 무슨 건물 보면요 mimicking이라고 하는 학원이 있어요. 흉내내는 거, 뭐 원어민이라는 말을 흉내내자 이거죠. 나쁜 발상은 아니에요. 따라하다 보면 됩니다. 자, 흉내내면서 뭐를 the movements of their favorite fish. 그들이 제일 좋아하는 물고기. 이때의 their은 복수니까 이게 prey가 지금 단수로 돼 있잖아요. 얘밖에 없으니까 얘로 봐야 돼요. 복수를. 그러니까 그 생명체가 빛을 내는 이유가 뭐라는 거야? 그 생명체가 가장 좋아하는 물고기, 먹기 좋아하는 favorite fish라는 건 한 단어로 prey가 되겠죠.
그 물고기의 움직임을 따라하면서 빛을 내 가지고 그 애 나도 네 친구야 뭐 이러면서 끌어들인단 말이야. 이거 its 나오면 이거 맞추겠니 니네 이거? its로 써있으면 틀렸는지 맞는지 맞추겠냐고. 소유격 수일치입니다. Like fireflies 아니면 fireflies처럼 그러니까 빛을 내는 파리니까 반딧불이가 as a sexual attachment, attractant에서 이게 끌어들이다고 ANT가 사람이잖아요. 행위자. 유인물질이 되는 거죠. 그러니까 암컷이나 수컷이 이제 불빛을 내는 것이 find mates 이거는 이제 짝이란 말이죠. 단짝. 짝을 찾기 위해서 이렇게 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먹이 활동 아니면 번식 활동이네. 그렇죠? 기본적으로 동물은 하는 게 그거밖에 없지 않냐? 막 뭘 먹으려고 하고 그리고 짝짓기 하려고 끝이에요. 그게 다예요. 사람이 그러고 살면 그게 얼마나 동물스러운 거냐 이거죠. 먹는 것만 생각하고 이 무슨 뭐 안 되죠. 좀 더 형이상학적인 걸 해야 되는 거죠. 가자. While there are many possible evolutionary theories, 많은 이 진화론적인 얘가 이제 뭐 굳이 하자면 revolutionary 이렇게 하자. 다 쓰기 귀찮다요. Evolution은 진화고 revolution은 혁명이잖아요. 진화적인 이론들이 있대요. 이런 식이야. For the survival value. 생존 가치에 대한 이론이 있대요. Of bioluminescence. 생명체 발광에 대한 가치가 있대요. 그것 중에 one of the most fascinating is 그러니까 가장 흥미를 끄는 것들 중에 하나니까 여기에 뭐가 생략된 거냐? Theories가 생략됐겠죠. 근데 왜 is냐? 아니 one이 주어니까 그렇죠. 이것도 니네 학교 쌤이 여기다가 theory 써놓고 are 써놓으면은 너넨 구별하겠지 설마. 이 형식이네요. My goal is to become a teacher 그거네요. 그 가장 뭐라 그래 매력적인 이러한 것 중에 하나가 to 이하다. To create a cloak of invisibility. 그러니까 그걸 설명하는 데 있어서 비가시성의 망토를 만들어내는 거다. 라는 건 안 보이게 한다는 거야. To make themselves invisible. 뭐 이쯤이면 되겠네요. 말 되게 어렵게 써놨어요. 망토는 알지 얘들아. 일단 이거 써라. Make themselves invisible 하면은 그들 자신을 여기서 그들이라는 건 이제 생명 발광을 하는 애들 또는 요거로 보면은 단수를 쓸 수도 있어요. Make itself를 쓸 수도 있어요.
그런 동물들 전체를 가리키면 themselves가 막 이게 뭐 시험에 나오긴 설마. 근데 이 얘기란 말이라는 거니까 쉽게 얘기하면 봐보세요. Cloak이란 말이 얘들아 망토잖아. 망토가 뭔지 알지 얘들아? 망토도 프랑스 말인가 그렇죠 이게? 영어로 cloak인데 이거는 그러니까 왜 그 해리포터? 거기 나오지 않니? 이렇게 싹 하면은 투명해지는 거? 해리포터 정말 한 번도 제대로 본 적이 없어요 그 영화. 아, 꼴같지 않게 그 미국인하고 어저께 얘기하면서 그 회화도 잘 못하면서 막 못하는 건 아니야 얘들아. <laughs> 내가 나 혼자 생각할 때 너무 처절하게 너무 많이 까먹었다 이런 얘기지. 야, 의사소통 다 하고 되게 만족해 하면서 가셨는데 하려는 말은 이 저기 뭐야 이 영국 영어라서 나는 그 해리포터를 안 봤던 기억이 나는데 아, 회화나 제대로 하고 무슨 미국 영어 영국 영어 따져 이러면 할 말이 없네요 진짜. 다 까먹었나 봐. 씨. 어, 짜증나. 계속 반복해야 돼요. 그래서 집에 가서 이제 집사람한테, 집사람도 영어 쓰니까 우리 이제 영어로 대화하자. 다 이렇게 얘기하면 이제 둘이 말이 없어지잖아요. 말하기 싫죠. 네. 영어로 얘기하려니까 말하기 싫죠. 자, 갑시다. Make themselves invisible. 그래서 the color of almost all bioluminescent molecules. 거의 대부분의 발광하는 분자들의 색깔이 is blue green이라는 거야. 푸른 촉색, 뭐라 그래? 청록색. The same color. 같은 색깔이란 말이야. 얘나 얘나 같은 거라고요. 뭐와 같은 색깔이냐? As the ocean above. 위쪽에 있는 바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여기서 말하는 발광 분자의 색깔이 왜 청록색이냐면 바다가 이렇게 있으면 예를 들어서 이만한 뭐 이런 물고기가 있다고 봅시다. 이런 물고기가 있고 얘가 잡아먹는 이런 물고기가 있다고 칩시다. 이런 물고기가 있을 때 얘가 밑에서 위를 바라볼 때 여기를 바라보나 여기를 바라보나 색깔이 같으니까 이게 지금 안 보인다는 얘기를 하는 거 아니야. 여기서 위를 바라볼 때 색깔이 청록색이라는 거 아니야. 얘가 청록색이잖아요. 그래서 그 얘기잖아요. 그래서 ocean above 위쪽에 있는 색깔과 같은 색깔이라는 by self-glowing blue green이라는 거를 자기 스스로 반짝거림으로써 the creatures no longer cast a shadow. 그러니까 더 이상 그림자를 던지지 않는다. The creatures는 그러니까 결국은 뭐냐면 hunters예요.
했잖아요. 그 먹이를 먹으려고 하는 애들이 더 이상 그림자가 만들어지지 않는 거야. 위를 바라보면, 위를 바라봤을 때, 먹이가 위를 바라봤을 때 먹이가 쓰이는 그 애는 포식 피식되는 애들은 얘나 얘나 색깔이 다 똑. 얘가 지금 굳이 다른 색깔로 뭐 어쩌고 할 필요가 없다. 똑같은 색으로 돼 있어. 불딴 거에도 두 명이 100점을 맞았어. 이 시험을. 나한테 되게 고맙다고 그러던데 지들이 열심히 해놓고서 나한테 고맙대. 둘 다 100점 맞았다고 그러더라고. 어렵지 않았는가 보다 뭐 그랬더니 어렵지 않았던 건 아닌데 운이 좋아서 찍은 것도 맞고 뭐 이랬다는데 어떻게 찍었냐? 아니, 맨날 했던 거 아니야. 그 막 연결시키고 이런 거 한 거 아니야. 연결시키고 이렇게 하다 보니까 이게 답인 것 같다 이래가지고 이렇게 찍었다는 거. 그게 제대로 된 educational guess라고 하는 거다. 합리적 추론이라고 해요, 심지어. 그건 찍은 게 아니에요. 그 네가 알고 있는 지식 가지고 선택한 거지. 그건 찍은 거 아니야. 선택지도 안 보고 1, 2, 3, 4번 중에 뭐 쓸까? 3번. 이런 게 찍는 거지. 어떻게 얘 때문에 얘가 답인 것 같아. 그게 어떻게 찍는 거니? 네가 추측해. 네가 read를 평상시에 하니까 그게 되는 거지. 아, 그리고 전에 얘기했지만 중간기말고사에서도 얘들아, 그래 주제 묻고 나올 때 앞빈 뒤에 아니 두중미학 꼭 생각하라고. 거기에 주제가 있어요. 자, blue green creatures no 더 이상 그림자를 던지거나 or create a silhouette 같은 것들을 만들 필요가 없다는 거예요. 특히 언제? 저뿐이죠. 뭐라고 써야 되냐 여기? 뭐 생각된 거냐? 여진아? 됐어? They야. 왜 they야? 써 있잖아 여기. 얘가 보여지는 거잖아요. 수동태야, 수동태. Ing 되면 안 되고요. 저뿐이라고요. 360점 뭐하고 뭐하러 하겠니 우리가. 그러니까 접속사 부활 분사구문이라고요. 특히 우리 보여질 때 걔네들이, 그러니까 사냥꾼들이 보여지는 거야. From below, 아래에서 보여질 때 그렇잖아요. Against the brighter waters, 뭘 배경으로? 더 밝은 바다가 뭐야? 여기가 어둡고 여기가 밝은일 거 아니야. 밑에서 위를 바라볼 때 밝은 청록색이란 말이에요, 바다가. 위에서 아래 바라볼 때는 더 진한 색이겠죠. 뭐 회갈색 뭐 이런. Brighter waters above. 그 위쪽에 있는 더 밝은 색깔들의 물들을 배경으로 밑에서 보여질 때 더 이상 그림자를 만들거나 실루엣을 만들 필요가 없대요. 실루엣은 무슨 뭐라고 해야 돼? 우리말로 뭐라고 해야 돼? 이거 실루엣?
실루엣이라고 써있는 그냥. 그런 형체? 뭐라 형체라 그러냐? 뭐 가물가물한 형체? 비스무리한 형체 이런 거 아니야? 실루엣이. 그게 웃긴 게요. 그림 얼굴 턱선의 그림자만 봐도 그 사람이 누군지를 알 수 있단 말이에요. 우리가 알잖아요. 왜 대통령 같은 사람은 옆얼굴 보면은 시커멓게 돼 있어도 턱선만 봐도 아, 이 사람이 어느 대통령인지 대충 알아맞춘단 말이에요. 그게 이제 형체라는 게 outline이라는 거잖아요. 그런 걸 감출 필요가 없다는 거죠. 오히려 삽이고요. 감출 필요가 없어요. By glowing themselves, 자기 스스로를 반짝거리게 함으로써 they can blend into, 섞여 들어가는 거야. 섞이다야, 섞이다. blend가 왜 섞는 거 아니야? Sparkles, 불빛 속으로 섞여 들어가고 reflections, 반사 속으로 섞여 들어가고 and scattered, 흩어집니다. Blue green glow of sunlight, 햇빛의 파란 청록색의 그런 빛을 흩뿌립니다. Or moonlight도 그렇게 돼서 다 흩뿌리는 상황이 돼서 그 안으로 스며 들어간다는 얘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대단한 문장 구조가 아니에요. 그러므로 they are most likely, 거의 어떤 애들이냐? 이 most likely는 부사야, 얘들아. Be likely to 아닌가요? 그때는 형용사고 be동사 옆에 있는데 아니 얘가 지금 보어로 삼고 있는 얘잖아, 얘. 진행형 아니야, 진행형. 진행형이고 most likely는 부사야. 뜻이 뭐야 이거? 시연이가 대답했는데 10중 8, 9는 뭐 이거 아니야? 8, 90%는 뭘 만드는 중이야? Their own light를 만들어냅니다. Not to see. 보려고 아니요. But to be unseen. 안 보여지려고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게 마지막 문장 보면 답 나오는 거 아니야? 마지막 문장 보면 답 나오잖아요. 이 to be unseen이 좋단 말이에요. 이거 하나 때문에 이 문장을 전체 T하는 것도 코미디지만 할 게 없으니까 이거라도 T하죠. 이 부분 때문에 그래요. 주로 why부터 해가지고 순서 문제가 된다고 사진 정리 돼 있을 겁니다. 딱히 대단한 아니 뭐 시험에 나왔을 때는 내가 뭐 그렇게 말하면 안 되겠지만 요거 외우세요. Bioluminescence. 넘어가자.